그렇죠. 괜찮아요. 이렇게 하면서 손가락을 지그시 압력을 줘서 눌러 잡으면서 전체적인 힘을 이제 빼주는 거예요. 여기에 힘이 빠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Ready. Ready.
오, 좋아요. 괜찮아요. 자, 이제 지금도 사실 똑같은 생각으로 한 거죠. 근데 스피드가 어때요? 붙었죠? 음, 그게 어, 나는 똑같은 생각, 똑같은 마음으로 해도 같은 동작을 반복하게 되면 우리 몸은 점점 점점 강해지고 빨라지고 과격해지게 되어 있어요. 근데 그거는 자연스러운 거기 때문에 그냥 냅두세요. 제어하지 마세요. 근데 의도적으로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생각이 바뀌어버리면 안 돼요. 자, 상태에서 항상 나는 몸 앞에서, 그렇지, 아주 좋아요. 자, 그리고 어, 지금 오늘 이거 하는 정도 보니까 다음 시간부터는 클럽을 이것저것 하고요. 우드 드라이버까지 한번 해볼 거예요. 이 정도 몸 움직이면 이제 클럽을 다 골고루 하셔야 되는 거예요. 집에서 이 주 동안 놀다 왔는데도 실력이 늘었어. 골프가 그런 거예요. 매일 죽어라고 한다고 해서 확 느는 것도 아니고요. 안 한다고 해서 딱 정체돼 있는 것도 아니에요. 자, 리듬만 타는 거예요. 어, 좋아요. 백까지 가겠는데요? 어. 자, 점점 더 나가잖아요. 음, 잘했어요. 자, 하나, 괜찮아요. 점점 힘이 들어가고 있어요. 강해지고 있어요. 근데 뭐 괜찮아요. 더 들어가면 더 들어가는 대로 그렇게 한번 해봐요. 자, 몸 앞에서 리듬만, 얌전하게 리듬만 탈 거예요. 팔 몸 앞에다 둔 상태에서 하나, 괜찮아요. 자, 이게 한 김에 그냥 우리 다른 클럽도 한번 아이언을 한번 해보자고요. 자, 클럽을 이제 육 번 아이언이에요. 한 단계 클럽을 올렸고요. 클럽을 바꾸면 바로 공을 치시면 안 돼요. 어, 채가, 채마다 길이가 다 달라요. 그러면 정확히 얘기하면 스윙 궤도, 스윙 리듬, 스윙 아크, 공 때리는 타이밍 모든 게 다 바뀌어 버리게 돼 있어요. 근데 그걸 우리가 그럼 클럽 바꿀 때마다 어떻게 조절해야 되느냐? 조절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 감, 몸이 감각이 알아서 조절을 해요. 그러니까 클럽을 바꾸게 되면 바로 뭘 해야 되냐면 똑같이 잡고 똑같이 빈스윙을 몇 번 흔들으셔야 돼요. 그리고 그 흔들릴 때 이 클럽에 맞는 리듬을 내 몸이 알아서 찾아요. 처음에는 낯설어요. 근데 연결해서 두세 번, 세네 번 정도 흔들어 보세요. 좀 전에 그 하나, 스윙, 아니, 스윙 해야죠. 어, 좀 전에 공을 치는 그런 스윙을 빈 스윙으로 다 하는 거예요. 연결해서 빈 스윙을 몇 번 하는 거예요. 하나, 그렇죠. 피니시까지. 그리고 다시.
얘가 더 가볍나요?
어, 채 전체적인 무게 밸런스는 다 같은 게 좋은 거고요. 어, 스윙할 때 무게감, 그러니까 실제로다가는 채가 길어질수록 무게가, 헤드 무게가 가벼워지기는 해요. 그래야 휘둘렀을 때 무게감이 같아져요. 어, 그거는. 근데 이제, 어, 아이언 한 클럽 한 클럽씩은 별 차이가 없을 거예요. 어, 그것도 이제 전문가한테 또 저도 이제 물어봐야 돼요. 자, 하나, 움직이세요. 아까랑 좀 뭔가 다를 거예요. 자, 빈스윙 한 번만 더 해보고 한번 쳐볼게요. 하나, 그렇죠. 스윙 느낌이 어때요? 똑같아요?
더 가벼운 것 같은데요, 계속.
어, 뭐 괜찮아요. 뭐 가볍게 느껴질 수도 있고 무겁게 느껴질 수도 있고. 자, 해볼게요. 자, 아까 채는 더 확실하게 길죠.
얘가 더 긴 거죠.
일 센티미터 정도 긴데, 어, 우리가 클럽이 바뀌어도요, 하려고 하는 의도는 다 똑같은 거예요. 하려고 하는 의도는. 자, 몸 앞에서 가볍게 흔드는 거예요. 오늘은 그것만 하는 거예요. 자, 스윙 피니시까지 해주고, 어. 자, 스윙 가볍게 몸 앞에서 하나, 그렇죠. 음. 음. 괜찮아요. 적응을 잘 하네요. 그러니까 채가 길어지면 아크가 커지고 리듬감도 늘어지기 때문에 어, 공 때리는 타이밍이 바뀌게 돼 있어요. 근데 지금 세아 씨는 내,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도 그게 뭔지는 몰라요. 그냥 단지 뭔가 느낌이 좀 이상하다, 좀 뭐 늦게 끌려오는 것 같다, 아마 그 정도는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음.
탁 소리가 나는 게 아까보다 조금 느린 느낌.
음. 음, 그렇죠. 채가 길수록 느려요. 그 타이밍이.
많이 느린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그걸 느낀다라는 건 그래도 감각이 있는 거예요. 자, 보고 하나, 둘, 그렇죠. 근데 그거를 느린 느낌이 나는데 그거를 똑같은 타이밍을 맞추려고 갖고 와서 공을 타치하려면 안 돼요. 느리면 느린 대로 둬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추어 분들이 채가 길어질수록 손으로 당기는 실수를 많이 해요. 그 타이밍을 맞추려고 손으로 당겨버리게 되는 거죠.
음. 괜찮네. 적응 잘하네요. 다시 똑같이 움직이는 거예요. 똑같이 스윙하는 거고. 자, 항상 팔은 몸 앞에서. 음. 괜찮아요. 근데 스윙을 피니시까지는 그냥 다 해줘야 돼요. 어. 그러니까 이게 점점 안, 안 움직일 거예요. 왜냐면 느낌이, 느낌이 바뀌어 버리니까 공을 맞추기 위해서 몸을 잡고 손으로 다 때리게 돼요. 그거를 하면 안 돼요. 안 맞아도 좋으니까 피니시까지. 그래서 긴 채일수록 그 타이밍이 안 맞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처음에 밀리는 공이 나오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게 생각한 것보다 늦게 끌려서 조절을 하는 거지.
저는 왼쪽으로 그냥
그러니까 장난을 하는 거예요, 그게. 다시.
손목에 힘을 안 주려고 그러니까 뭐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잘못된 거예요. 자, 손목에 힘을 안 주려고 하면 어디에 신경을 써요? 손목에 신경을 쓰잖아. 그러면 손목에 힘을 쓰게 돼 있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 집중하는 곳에 근육의 힘이 쓰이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가 잘못됐으면요, 그 잘못된 데를 얘기하면 안 돼요. 왜 잘못, 야, 너 어디가 잘못됐어? 그러면 거기에 신경 쓰면요, 그거 자꾸 내 뇌가 신경 쓰는 순간 벌써 거기에 근육을 건드리게 만들어요. 그러면서 하고 나면은, 아, 또 손목 썼어 이런다고. 거기에다가 신경 쓰지 말고 어디다 신경 쓰라 그랬죠? 리듬만 타라는 거예요. 리듬만. 흐름만 타라는 거예요. 피니시까지 끝까지 해주고. 자, 하나 넘기세요. 그렇죠. 괜찮아요. 자, 이거는 이제 오 번 아이언이에요. 오 번 아이언까지 한번 하고 몇 번만 빈스윙해서 휘둘러 보고 몇 번 경험만 해보고 한번 어, 오늘은 마무리 할게요. 자, 빈스윙 몇 번 해보세요. 하나, 피니시까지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우드하고 드라이버는 그보다 훨씬 더 길기 때문에 훨씬 더 느려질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리듬감, 그런 타이밍에 우리가 빨리 익숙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모든 클럽을 다 비슷하게 잘 다룰 수가 있어요. 하나, 둘, 움직이세요. 움직이셔야 돼요, 다운스윙 때. 그러니까 벌써 오 번 아이언 두 클럽 길어졌는데 벌써 몸이 딱 잡아버려요. 그래서 뒷땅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피니시까지 하시라 그랬던 거고. 자, 뭐 앞에서 하나, 그렇죠. 자, 공 놓고 한번 쳐보세요. 몇 개만 한번 때려 볼게요. 실수할 수밖에 없어요. 그냥 어, 피니시까지만 우리가 다 움직이는 거예요. 시작했으면 마무리까지 책임감 있게 하는 거예요.
음, 좋아요. 음. 근데 채가 길면은 보통 이제 우리가 뭐 십 미터씩 편차가 생긴다고 해요. 더 멀리 간다고 해요. 근데 지금은 더 안 나가죠. 당연한 거예요. 왜냐면 가속도를 좀 못 내고 있기 때문에. 근데 그걸 가속도를 내려고 하면은 망가지겠죠. 공이 안 맞겠죠. 그래서 이 클럽 이 정도 길이를 흐름을 타는, 리듬을 타는 감각을 키우는 거예요. 음, 그렇지. 좋아요. 음, 좋네. 음, 요런 게 이제 손장난한 거예요. 팔로다가 만회하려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치면 칠수록, 그러니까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우리는 뭔가를 하면 할수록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자꾸만 생각을 하고 감각적으로 반응을 해요. 근데 그건 좋은 거예요. 그건 발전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그래야 되는 거고. 그래서 이런 실수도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무조건 잘못했다라고 생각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과정 중에 있는 거니까. 그렇죠. 잘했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음, 자, 이제, 어, 이 주 만에 이제 발목 부상을 이제 좀 회복이 돼서 나와서 했는데 생각보다 잘해요. 그래서 어, 오늘은 오 번 아이언까지 다 해봤어요. 다음 시간부터는 드라이버 우드도 해보고, 어, 그렇게 이제 긴 채들 풀스윙 하는 거 다 하고, 좀 되면 이제 시-, 좋아지면 어프로치 퍼터도 할 거예요. 그리고 게임하는 것도 한번 해보고. 자, 오늘도 이렇게 보셨지만, 어, 내가 지금 처해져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반응을 하고 어떻게 극복해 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다 좀 그 초점을 맞춰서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제 초보자고 처음이기 때문에 조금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이 재미없을 수가 있어요. 근데, 어, 저, 어, 어느 정도 실력 있는 분들도 맞았다 안 맞았다가 반복이 되는 거기 때문에, 아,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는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극복해야 되는지 여기다가 좀 초점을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까도 제가 레슨 중간에 말씀드렸던 게, 어, 제가 추구하는 그 레슨의 목표는 뭐냐면 스스로 자가진단을 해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야 프로가 없어도 무슨 문제가 생기면은 스스로 그거를 해야지만, 극복을 해내야지만 필드 가서도 적당한 내 수준을 유지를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힘들지만, 어, 사실 골프가 이렇게 경험해 보면은요, 단순해요. 그리고 제 영상을 보면은요, 한 얘기 계속 또 할 거예요. 그게 단순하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은 되게 막 처음 듣는 얘기가 많다라고 얘기를 많이들 하시는데 그게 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보시고 한번 스스로를 점검해 보시고 한번 해결책을 한번 찾아보세요. 예, 감사합니다.